화 그만 내. 니 일로 와. 니 일로 와. 왜? 왜? 니 간식도 먹고 다 했잖아. 부족해? 아, 부족해? <laughs> 왜? 왜? 아빠한테 왜? 아빠도 할 수 있다. 꽝! <laughs> 화 그만 내. 이미 화해하자, 악수. 악수. 아, 아, 악수. 화해하는 거야. 루미 아빠랑 화해하는 거야. 아니야? 그래. 좋아하고 있을 거 얼마나 좋아. 알았어, 알았어. 자. <laughs> 아직 화가 안 풀려? 다시 생각하니까 화가 나? 안 되겠다. 니 일로 와. 니 일로 와. 니 일로 와. 니 일로 와.